어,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아, 제가 오늘 이 현장에 에, 화성에서 어, 새벽 예배를 마치고 어, 새벽 다섯 시 반경에 출발을 해서 오늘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요 지역이 그 양주시 만송동 어, 백칠십육 번지 주변입니다. 아, 백칠십육 번지는 어, 좀 앞으로 전진을 해야 되는 곳이고, 어, 제가 이제 이 지역에 그 오게 된 결정적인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제 늦은 시간에 저에게 그 양주 땅굴의 동영상을 보고 제보를 주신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이제 이천팔 년도에 그 이 지역에서 아주 집을 잘 지어서 살았는데 지하에 그 강력한 그 폭음 소리. 그런데 이제 그 제보 중에 특징이 꽝 하는 소리가 아니라 꿍 하는 소리. 그래서 제가 그 월요일 날 저녁에 북한에서 땅굴 굴착을 했던, 땅굴 부대에서 일을 했던, 뭐 십 년 동안 일을 했던 분이 저에게 이제 제보를 줬는데, 그 일반 그 폭약 소리는 우리가 국민들이 아는 것처럼 꽝 소리인데, 제가 이제 지금까지 그 지하에서 그 제보 소리는 깡 소리가 아니라 꿍 소리에 대한 제보를 많이 들었어요. 그걸 제가 물어보니까 아, 물 폭약 발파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분도 깡 소리보다는 꿍! 꿍! 그 땅 밑에서. 그래서 집이 에, 금이 가기 시작해가지고 이천팔 년에 뭐 주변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도 자기 뜻에 공감하는 분들도 없고, 그래서 그런 소리를 뭐 몇 개월 듣다 보니까 너무 두려워서 어, 집을 팔고 어, 의정부 시내로 이사를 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그 아파트 저 숲이 있죠. 저기 아파트 뒤편이 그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 날 그 지하 이십이 미터에서 또 표토층 십구 미터죠. 사십오 도 출구형 땅굴을 우리 남굴사가 찾아서 대외신 기자회견을 했던 곳이 바로 아파트 숲 뒤편입니다. 그러면 직선거리로 한 이 킬로미터 지점에 바로 양주 땅굴이고, 여기서 이제 우리 총괄 본부장이 탐사해본 결과에는 뭐 대형 땅굴이 지금 한 개 조, 세 개가 이 움직이는 것이 일단은 저희들이 다우징 탐사에서 이게 잡혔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것은 국방부가 아, 이천십사 년 십이월 오일 날 어, 어, 남굴사가 찾았던 양주 땅굴 현장에 작업하지 아니하고 오백 미터 떨어진 도로변에서 보여주기 위한 퍼포먼스적인 그런 시추 탐사만 하고, 어, 남굴사가 찾은 땅굴 작업 현장에 작업해보니까 땅굴 아니다. 이 대국민 안보 사기극을 발표했지 않습니까? 이 논리에서 빨리 우리 국민들이 벗어나고 하루빨리 김정은이의 마지막 비밀 무기인 땅굴의 진실을 규명해야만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최근에 다우저 탐사 통해서 지하 땅굴 속에 탱크가 주둔하고 있다. 저도 최근에 이제 철반응이 잡히는데 탱크가 주둔한 것은 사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그리고 김관진 안보실장님, 한민구 국방장관님, 우리 남굴사의 진실, 그리고 한성주 장군의 진실에 귀 기울여 주시기를 양주 땅굴 현장에서 어, 직선거리로 이 킬로미터 지점 만송동 땅굴 징후 제보를 받은 이 현장에서 강력하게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적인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제 늦은 시간에 저에게 그 양주 땅굴의 동영상을 보고 제보를 주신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이제 이천팔 년도에 그 이 지역에서 아주 집을 잘 지어서 살았는데 지하에 그 강력한 그 폭음 소리. 그런데 이제 그 제보 중에 특징이 꽝 하는 소리가 아니라 꿍 하는 소리. 그래서 제가 그 월요일 날 저녁에 북한에서 땅굴 굴착을 했던 십구 미터죠. 사십오 도 출구형 땅굴을 우리 남굴사가 찾아서 대외신 기자회견을 했던 곳이 바로 아파트 숲 뒤편입니다. 그러면 직선거리로 한 이 킬로미터 지점에 바로 양주 땅굴이고, 여기서 이제 우리 총괄 본부장이 탐사해본 결과에는 뭐 대형 땅굴이 지금 한 개 조, 세 개가 이 움직이는 것이 일단은 저희들이 다우징 탐사에서 이게 잡혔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것은 국방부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오일 날 집이 금이 가기 시작해가지고 이천팔 년에 뭐 주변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도 자기 뜻에 공감하는 분들도 없고, 그래서 그런 소리를 뭐 몇 개월 듣다 보니까 너무 두려워서 어, 집을 팔고 어, 의정부 시내로 이사를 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그 아파트 저 숲이 있죠. 저기 아파트 뒤편이 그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 날 그 지하 이십이 미터에서 또 표토 어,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아, 제가 오늘 이 현장에 에, 화성에서 어, 새벽 예배를 마치고 어, 새벽 다섯 시 반경에 출발을 해서 오늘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요 지역이 그 양주시 만송동 어, 백칠십육 번지 주변입니다. 아, 백칠십육 번지는 어, 좀 앞으로 전진을 해야 되는 곳이고, 어, 제가 이제 이 지역에 그 오게 된 결정, 땅굴 부대에서 일을 했던, 뭐 십 년 동안 일을 했던 분이 저에게 이제 제보를 줬는데, 그 일반 그 폭약 소리는 우리가 국민들이 아는 것처럼 꽝 소리인데, 제가 이제 지금까지 그 지하에서 그 제보 소리는 깡 소리가 아니라 꿍 소리에 대한 제보를 많이 들었어요. 그걸 제가 물어보니까 아, 물 폭약 발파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분도 깡 소리보다는 꿍! 꿍! 그 땅 밑에서. 그래서